오늘 뮌헨 이제 2024년 첫 경기가 이제 시작되는 날인데 지금 보시면은 아침에 나오니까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며칠 전부터 뮌헨이 또 눈이 많이 오기 시작했는데 어제 간밤에도 또 눈이 많이 쌓였네요. 지금 이제 포트맨역 내려서 알리안츠 아레나 경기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2024년 첫 개막전 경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기 멋지게 경기한다고 오늘 또 개막전이라고 멋지게 옷을 입고 오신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저기 멀리 알리안츠 아레나가 보이네요. 보시면은 프란츠라고 적혀 있어요. 오늘이 개막전이기도 하지만 프란츠 베켄바워, 독일 축구 영웅이죠. 프란츠 베켄바워가 얼마 전에 향년 78세로 이제 타계를 하셨는데 그거를 기리기 위해서 아마 이렇게 알리안츠 아레나 경기장에 프란츠라는 이름을 띄워놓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속 경기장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뮌헨이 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며칠 전부터 이제 또 눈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어제 저녁에도 또 눈이 많이 와가지고 또 이렇게 많이 쌓였네요. 길도 지금 많이 얼어있죠. 이렇게 흰색 조명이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안개가 좀 껴있으니까 굉장히 몽환적이네요. 오늘은 바이에른 뮌헨 2024년 개막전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홈 경기고 호펜하임과 이제 경기를 합니다. 오늘 경기에 몇 가지 이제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저번 주 얼마 안 됐죠. 향년 78세로 프란츠 베켄바워 선수가 이제 타계를 했습니다. 독일에서 얘기하기를 독일 축구 역사에서 가장 큰 영웅이라고 칭송을 하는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김민재 선수가 아시안 컵 때문에 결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굉장히 큰 이슈죠. 에릭 다이어 선수가 이제 토트넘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을 했는데, 물론 오늘 경기 선발은 아닌데 바로 다음 경기부터 이제 선발에 투입이 될 확률이 되게 크고, 앞으로 어떤 경기가 이뤄질지 2024년 바이에른 뮌헨 경기가 기대가 됩니다. 와, 웃통을 벗고 있네요. 여기 지금 바이에른 뮌헨 팬석 쪽인데, 와, 이렇게 아무것도 안 입은 아저씨, 오, 사진을 찍으시네요. 멋있습니다. 역시 경기장 안에 들어오니까 그래도 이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이 있네요. 웃통을 벗은 사람들도 있고. 아, 저는 보기만 해도 춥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춥습니다. 오늘 뮌헨 현재 시간으로 8시 반 경기인데 저녁을 안 먹고 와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이렇게 핫도그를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경기장 내부로 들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프란츠 베켄바워를 기리는 이렇게 영상을 띄워주네요. 원래는 항상 신나는 노래를 틀어주는데 오늘은 굉장히 조용한 음악들을 많이 틀어주네요. 경기장에서 이렇게 호텔 캘리포니아 노래를 들으니까 되게 새롭네요.
Diese Woche hat der Tod von Franz Beckenbauer die Fußballwelt erschüttert. Es gibt keine Worte, um diesen Verlust auszudrücken. Franz Beckenbauer hat den Fußball verändert. Er hat unsere Welt geprägt. Die Fußballfamilie ist vereint in der Trauer um einen einzigartigen Menschen. Lieber Franz, danke für alles. Ruhe in Frieden. Dankeschön.
Das war ja auch noch eine Perspektive. Ja, für Kimi ist jetzt schon die entscheidende Rückrunde eigentlich mal, gell? Ja, einmal waren wir ein bisschen geschneit, da haben wir da in Edberg gefahren und da war die Luft gar nicht ab, da haben wir das noch gezogen. Und jetzt sind wir über hier, also glaube ich. Ja. Den Meister.
In der 70. Spielminute Tor für den FC Bayern München. Gute Freunde kann niemand trennen. Schön gesehen von Leroy Sané, der Torschütze. 1-0, 2-0 und der Nummer 42.
Der Dank der Mannschaft an die Südkurve. Danke euch, Mädels und Jungs. Und danke Ihnen allen, dass Sie da waren in dieser kalten Winternacht. Der FC Bayern gewinnt sein erstes Spiel im Jahr 2024 mit 3:0 auch unseren Gästen aus Hoffenheim eine gute und sichere Rückreise. Kommt gut wieder nach Hause. Liebe Bayern, ihr wisst, am Freitag in einer Woche genau, am 19. wird es hier in der Allianz Arena
지금 경기 끝나고 나왔는데 바이에른 뮌헨이 3대 0으로 2024년 첫 경기 우승을 했습니다. 아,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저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오랜만에 이렇게 미끄러운 거 진짜 타보네요. 와.